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집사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느부사라단과 그다랴라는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느부사라단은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의 근위대장으로 예루살렘 성 함락과 포로 이송 등 군사작전을 책임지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다랴는 요시야 왕의 서기관이었던 사반이라는 사람의 손자로 예루살렘 함락 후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유다 총독으로 임명되어서 미스바에서 총독부를 설치하고 나라를 다스리던 사람입니다. 나중에 암살을 당하지만요. 느부사라단이 포로로 끌려가던 예레미야에게 선택할 권리를 줍니다. 바벨론으로 갈지 아니면 예루살렘에 남을지. 이는 그가 선지자였다는 사실을 알고 존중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의 예언대로 예루살렘이 함락되었기 때문이죠. 이에 예레미야는 미스바로 가서 그다랴와 함께 남은 백성들을 돌보기로 합니다. 그다랴는 백성들에게 바벨론을 잘 섬기자 이야기합니다. 이는 바벨론의 지배하에서 어떻게든 살아남기 위한 현실적인 방법을 제시한 겁니다. 유다 백성들은 그다랴의 임명 소식을 듣고 돌아와 농사를 짓기 시작하고 수확을 합니다. 그렇게 그다랴와 예레미야의 헌신으로 잠시간의 안정과 회복이 이루어집니다. 중요한 것은 수확을 했다는 사실로 이는 하나님의 회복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사람들이 포도주와 여름과일을 심히 많이 모았다. 황폐해진 땅 가운데서 농사가 이루어졌다는 말이고, 이를 수확까지 했다는 것은 생명이 살아 숨쉬고 있었음을 나타냅니다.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 계속 유효하게 이루어지고 있었던 겁니다. 이 땅을 너의 자손에게 줄 것이란 약속, 그리고 너희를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란 약속. 모든 것이 무너져 황폐해진 그 땅에도 생명이 이어지며 회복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삶에 예루살렘과 같은 아픔과 문제가 찾아올지라도 우리를 반드시 다시 일으키시며 회복시키실 하나님을 우리는 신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황폐한 땅과 같은 우리의 인생에 생명을 불어넣으셔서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희망과 소망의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며 포기하지 않고 주님의 길을 걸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황폐한 땅과 같은 우리들의 인생 가운데 생명을 불어넣으시는 희망과 소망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찾아오는 어렵고 힘든 그 문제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소망과 희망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주님과 동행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